흘러나온 볼, 공을 따라갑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캉테, 전방으로 길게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슛! 골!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면 말이죠. 경기 진행 방식이라든가 정신적인 면에서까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끊었습니다. 찔러줍니다. 리디거 길게 찔러줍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캉테, 캉테. 자, 카운터 시도. 자, 왼쪽 봤어요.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알랑 주위를 살핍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캉테 패스 가로챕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끊어냅니다.
찔러줍니다. 첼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앞으로 찔러줍니다. 빠졌어요. 좋은 찬스.
오!
슈팅! 곧 계속 몰아붙입니다. 골 들어갑니다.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에버튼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네요. 정신적으로는 쫓아가던 쪽이 약간 유리한 면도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들어갔네요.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루카쿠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에버튼 교체입니다. 첼시 이제 앞서 나갑니다.
첼시로서는 아주 중요한 골이에요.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골, 이렇게 나오네요.
캉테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좋은 찬스! 에버튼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델리알리 스루 패스.
기회죠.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경기 종료.